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순서입니다.
경영학자이자 대표적인 불자 지식인 가운데 한 명으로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 포럼 공동대표인 노부호 서강대 명예교수와의 인터뷰 이 부 순서를 보내드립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 포럼 공동대표 노부호 서강대 명예교수님. 에, 교수님의 이력을 제가 봤습니다. 봤더니 의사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건 어떻게 알으셨어요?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리고 학부는 또 공대를 나오셨고요.
공대, 예.
서울대 공대. 근데 박사, 석박사는 경영학 박사를 받았다.
예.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설명을 하려고 할 때 질문을 좀 몇 번 받았어요.
네.
이제 왜 이제 공대 갔다 경영학 했느냐 이랬는데 설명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운명이었다.
어, 네. 아, 예, 예.
<laughs> 그게 이제 제일 예, 정답이 같고, 지금 두산 인프라코어로 바뀐 그 한국기계였어요.
음. 아, 그러죠.
한국기계 설계실에서 그래도 정통으로 이제 기계공학과 졸업하고 정통으로 간 거죠.
한국 기계. 예.
설계실에서 열심히 했어요.
음.
했는데 그 거기 공대 나온 친구들이 한 대여섯 명 있었는데 가끔 만났는데 어느 날 만나니까 그 중에 뭐 한두 친구가 뭐 경영대학원을 가겠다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경영대학원 어떻게 가면 갈 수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다가 저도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경영대학원 간 거죠.
아, 어, 어,
그때 경영대 간 거는 이제 왜 가느냐 하면 그때 이제 주위에 이제 뭐 동료들이나 또는 뭐 한, 한 오, 육 년 선배들 이렇게 물어보면 이 공대생들이 전망이 그리 좋지 않았어요, 비전이.
예. 음. 네. 아, 그 당시에는 그랬.
예, 그래서 제일 잘 되면 공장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그런데 이제 경영대학원 가면 이제 사장 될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예. 음, 음. 예. 씨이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사장 된다는 생각에 이제 경영대학원을 갔죠.
음.
그래서 사실은 뭐 공부를 계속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뭐, 또 뭐 열심히 했다고 뭐, 뭐 말해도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좀 열심히 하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그 외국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점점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 학교로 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돼가지고 학교로 왔죠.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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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경영에 있어서 그럼 혁신이란 끊임없이 이거 해야 되는 그런 겁니까? 어떻게, 어떻게 정의하면 됩니까?
그렇죠. 혁, 그러니까 혁신, 뭐 혁신이 없으면 기업은 망하는 거죠, 뭐.
예. 예. 살 수 없다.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게 변화인데, 이게 환경이 변하는데 기업이 변하지 않으면 기업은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뭐 혁신이라는 건 이제 그 변하고 상당히 그러니까 중요한 주제죠.
음.
그러니까 그게 뭐 전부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렇죠.
뭐 변화를 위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변화하느냐 하는 게 이제 경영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예. 근데 그 경영자상이 그 시대에 맞게 좀 변할 것 같은데 새로운 시대에 맞는 경영자는 어떤 리더십과 철학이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또 만약에 한다면. 예.
그러니까 저기 뭐 그게 시대에 따라 크게 다르지는 않는데 특히 요즘 같이 이렇게 그 창조성이 강조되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이제 아이디어가 중요한 이런 시대에는 어 사람들에게 정말 사람들을 존중하는, 그 사람들의 길을 살리는, 그 사람들에게 뭐 생명력을 불어넣는 이런 경영자가 돼야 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어.
그런 경영자는 제가 이제 그래서 이제 경영자의 리더십에 대해서 제가 그 모델을 하나 만들어냈다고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인품도 갖추고 지혜가 있고 능력도 있는, 저는 이제 일곱 가지 요소인데 세 가지, 이게 좀 이렇게 줄여서 말하면 뭐 인품, 이 지혜, 능력을 고루 갖춘 그런 어떤 지도자가 돼야 되지 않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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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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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앞으로는 어, 경영에서 이 인품, 인, 인격이랄까, 인품이 상당히 강조되는 그런 시대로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음, 맞습니다. 예. 자, 이 불자이신데요.
예.
불교와는 어떻게 인연을 맺으신 겁니까?
어, 그러니까 뭐 어머니가 이제 뭐 불교 불자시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 뭐 불교에 관심이 많았죠.
예. 예. 음.
그리고 뭐 항상 어머니가 어릴 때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자꾸 저한테 영향을 많이 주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가끔은 이제 뭐 꿈도 꾸시면 하여튼 부처님이 나를 뭐 인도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항상 말씀을 하시고 이러니까 이제 그렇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제가 또한 구십 년대쯤인가 어, 이게 불교를 알긴 알지만 제대로 공부를 안 했다 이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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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뭐 스님들도 좀 만나서 좀 본격적으로 공부도 좀 해봐야 됐다 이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 은해사에 있는 기기암에 휴암 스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아. 예. 예. 아, 기기암. 예. 예, 예.
휴암.
예.
그분한테 이제 우연히 이제 알게 돼가지고 찾아가서 그분하고는 상당히 오랫동안 이제 찾아가서 뵙고 교류를 했어요.
아. 오.
그래서 그게 이제 불교에 대한 좀 뭐 나의 좀 뭐 지식이랄까 이런 게 좀 많아졌고, 또 이천 년대 와가지고 이천 년도인가에 와서 우연히 이제 그, 그 코이카에서 하는 이제 그 전문가 파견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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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뭐 원했던 건 아닌데 연락이 와서 스리랑카에 좀 가보지 않겠냐 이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뭐 그 새로운 신설대학에 자문도 좀 하고 좀 도와주라고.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또 거기 가면서 스리랑카가 이제 정말 불교 나라니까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뭐 요청이 맞지만 이것도 무슨 내 운명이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모든 게 다 운명이시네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갔다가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긴 됐죠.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불교의 경제관이라든지 어떤 경영 철학, 그러니까 무소유를 뭐 바탕으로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시장 경제의 어떤 훌륭한 어떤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혹시?
저는 이제 제대로 하면 그게 정말 훌륭한 지금, 지금 현재 이제 자본, 저는 이제 그 지금 현재 뭐 신자유주의 이게 맹점이 있다는, 저는 신자의 기본 정신은 저는 이제 굉장히 강, 저기 뭐랄까 찬성한다 할까 음.
어. 예. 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람들을 자유스럽게 풀어놓는 거, 이거야말로 가장 좋은 대안이다.
음. 음. 예.
그래서 세계 어디를 봐도 이 자유라고 하는 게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그 속성이다 이거죠.
예.
그래서 프랑스 헌법이나 미국 헌법 제일 첫 마디가 자유잖아요.
예.
그래서 이 자유라는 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권리인데, 예, 그래서 우리나라 사회가 좀 더 자유스럽게 가야 되겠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신자유주의랄까 예. 그런 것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 하고 있어요. 근데 신자유주의의 병폐는 뭐냐 하면 그게 이제 사람들의 그 욕망이랄까 예.
예.
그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자유가 욕망에 의해서 이제 왜곡되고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 왜곡되고 있는 바탕을 이 불교의 무소유 정신이랄까 불교적인 사상이 들어온다면 상당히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 포럼을 이끌고 계신 우리 노부호 공동대표님, 지금 서강대에서 또 명예교수를 하고 계시고요. 아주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